드디어 아이브 앨범을 구했다. 어, 잠깐. 일단 일단은 있어. 원영이, 원영이, 원영이. 그리고 이것은 과연 뭐가 된? 아, 이거 그 그거구나, 씨지. 어, 씨지. 일단은 옆에 이렇게 빼놓고 포토카드가, 와, 대박이다. 어, 대박 대박. 어머, 라이. 어머. 오, 가을이. 오, 원영이. 오, 친양. 이소. 근데 포토카드, 오! 잠깐만. 진짜라고? 금발 아니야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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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컷 강아지, 쇼컷 강아지. 나이스. 그러면 요거의 주인공은 누굴까? 잠깐만. 이 이서, 레이, 뉴진스, 원영이, 가을이, 리즈. 와우.